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유튜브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는 칠십육 세 된 영감이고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는 교회에 다니지만은 다른 종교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정확히 오십팔 년째 다니고 있고 교리적으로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지극히 만족해서 지난 오십팔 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거 전혀 후회하지 않고 또 남은 여생 동안 계속 다니려고 합니다. 한번 인터넷으로 저희 교회 이름을 입력하시거나 여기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거나 혹은 여기 있는 큐알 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옵니다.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라고, 그동안 종교에 관심 없으셨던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이 지상에 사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거 좀 관심 가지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 공부로 들어가서 영어를 잘하시려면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단어 암기, 그리고 두 번째가 문법입니다. 어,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열 개 정도 나옵니다. 그거 부지런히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절대 믿지 마시고요. 어, 문법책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어, 저희 책은 좀 다릅니다. 저는 군대 갔다 와서 영어 공부 밑바닥부터 시작했는데 가난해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혼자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시간 낭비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제로 공부해 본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그리고 상세하게 적어놨고, 또 문법 혼자서 공부해도 고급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이 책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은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은 기초가 아주 약한 분만 하시는 게 아니라 영어를 상당히 잘하시는 분도 다시 한번 총정리하셔야 됩니다. 저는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 직장인들, 특히 통역대학원 가려고 하는 그 영어 잘하시는 분들을 한 삼십 년 이상 가르쳤는데 그 중에 제가 아, 저분은 문법 공부는 필요 없구나 하고 느낀 분은 한 두 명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잘하시는 분도 꼭 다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큰 문제는 혼자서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는 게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런 분들은 저에게 전화로 개인 교수 받으시기 권합니다. 상세한 것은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십이월 육 일 뉴스를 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어, 조금 중복되지만 다시 한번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는 단어 실력이고요. 두 번째는 독해력. 뉴스 문장 대부분 긴 문장들입니다. 그걸 독해할 수 있어야 뉴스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작 실력. 영작은 청취하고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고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들으면 잘 들립니다. 그런데 자신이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어 실력과 문법 공부는 본인이 개인적으로 해주셔야 되고, 어, 이 수업에서는 어, 독해 그리고 영작 같이 공부하니까 매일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뉴스 한번 아무 선입견 없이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발음은 미국인 발음이 아니고 제 발음입니다. 제 발음을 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나중에라도 저작권 문제가 생길까 봐 그렇고, 또 하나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 굉장히 빠르고 어렵습니다. 제 발음이 훨씬 듣기 쉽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신 여러분이 좀 더 쉬운 걸로 접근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이 끝나면은 어, 십이월 육 일 뉴스 씨엔엔 텐에서 찾아서 한번 그 미국인 아나운서 목소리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이 들을 때 노트는 하지 말고 머릿속에서 기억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Our show starts in southeastern Asia in an archipelago located between the Indian and the Pacific Oceans. This is what happened on Saturday on the Indonesian island of Java. Mount Semeru is the tallest mountain on the island, and each eruption has left the entire villages covered with ash, hundreds of homes destroyed, and more than one thousand people without a place to live. Mount Semeru is located on the eastern part of Java, about four hundred thirty miles from Indonesia's capital, Jakarta. 자, 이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은 뉴스를 우리말로 한번 소리내서 이야기해 주시고 그런 다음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불완전하도 괜찮고 중간에 거짓말 섞여도 괜찮습니다. 꼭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오늘 뉴스에 나왔던 단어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Southeastern, 남동의 혹은 동남의, archipelago, 군도, located, 위치한, the Indian Ocean, 인도양, the Pacific Ocean, 태평양, Indonesian Island of Java, 인도네시아의 자바섬, Mount Semeru, 스메루산, eruption, 분출, entire, 전체적인, covered with ash, 재로 뒤덮인, destroy, 파괴하다, eastern part, 동쪽 부분, four hundred thirty miles, 사백삼십 마일, capital, 수도, 자카르타, 우리말은 자카르타 이러죠. 자, 다시 한번 어, 여기서 꼭 단어를 외워주세요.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다 외우시고 나면은 다시 오늘 뉴스 한번 다시 들어주시고. 자, Our show starts in southeastern Asia in an archipelago located between the Indian and the Pacific Oceans. This is what happened on Saturday on the Indonesian island of Java.
Mount Semeru is the tallest mountain on the island, and its eruption has left the entire villages covered with ash, hundreds of homes destroyed, and more than one thousand people without a place to live. Mount Semeru is located on the eastern part of Java, about four hundred thirty miles from Indonesia's capital, Jakarta. 예, 다시 한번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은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자, 이제 세부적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어, 일곱 단계로 하는데 일 단계는 조금씩 듣, 듣고 따라하기, 이 단계는 장문 해석, 삼 단계는 영작 및 말하기, 사 단계는 장문, 영작 및 말하기, 오 단계는 첫 단어 보고 문장을 기억해서 말하기, 그다음 육 단계는 요 뒷부분의 독해 및 영작 공부합니다. 자, 일 단계로 듣고 따라하기 합니다. 여기서는 제 발음을 들으시고 들은 대로 따라해 주시는데 대본을 보면서 따라하는 게 아니고 듣고 기억해서 따라하는 겁니다. Our show starts 따라해 주시고 In Southeastern Asia, in an archipelago located between the Indian and the Pacific Oceans. This is what happened on Saturday on the Indonesian island of Java. Mount Semeru is the tallest mountain on the island, and its eruption has left the entire villages covered with ash, hundreds of homes destroyed, and more than one thousand people without a place to live.
Mount Semeru is located on the eastern part of Java, about four hundred thirty miles from Indonesia's capital, Jakarta. 자, 이제 이 단계로 장문 해석하겠습니다. 예, 여기에서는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해 주시고, 실력이 되시는 분은 소리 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자, 삼 단계 영작 및 말하기입니다. 여기서는 한글을 보시고 영어로 소리내서 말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사 단계로서 작문 영작 및 말하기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도 실력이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해 주세요. 실력이 되시는 분은 입으로 소리내서 번역, 영작해 주시고. 자, 시작.
예, 이제는 오 단계로서 첫 단어 보고 문장을 기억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단계 열심히 해오신 분은 어렵지 않고 대충 하신 분은 불가능합니다. 자, 예. 첫 문장 시작.
자, 이제는 뉴스 뒷부분 독해 및 영작 위주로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어, 실력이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적어가면서 해주시고요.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칠 단계로서 한글에서 영어로 영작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실력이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영작하고 답하고 대조해 주세요. 자, 시작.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부하신 분들은 어, 십이월 육 일 CNN 텐 뉴스 찾으셔가지고 한번 봐주시고 또 발음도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